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교육의 미래 컬쳐 엔지니어링입니다. 질문하는 문화가 우리나라 교육에서 우리나라 문화에서 어떻게 만들어지게 될지를 4명의 저자가 토의를 하는 것을 정리한 책인데요. 폴김 교수와 함돈균 저자가 먼저 썼던 교육의 미래 티칭이 아니라 코칭이다도 재미있게 읽었는데 교육이 바뀌기 위해서는 결국 문화가 바뀌어야 한다는 이번 책이 더 공유하고 싶어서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총 4명의 저자가 나오는데 간단하게 각 저자 소개를 하자면 폴김 저자는 스탠퍼드 대학교 교육대학원 부학장이며 2001년 스탠퍼드 대학교로 부임을 한 후 교육공학과 관련된 다양한 학위 과정을 개발해 왔다고 합니다. 그는 특히 비영리 국제교육재단인 Seed of Empowerment를 설립을 해서 학생 및 국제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다양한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김길홍 저자는 국제개발협력가라고 합니다. 마닐라 소재 아시아개발은행에서 21년간 일하고 선임 디렉터와 부문장으로 은퇴를 했다고 하는데요. 동남아 지역에서 지속가능개발 및 기후변화국에서 에너지와 수자원, 교통, 교육 등 모든 혁신 사업을 총괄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저자인 나성섭 저자는 국제경제기구인 아시아개발은행의 교육 분야 대표이자 남아시아 인간사회개발 디렉터라고 합니다. 아시아개발은행의 교육 분야 정책 방향과 전략을 수립하고 약 4조 원에 달하는 교육 및 보건 분야 포트폴리오를 책임지고 있다고 합니다. 개도국의 현실을 고려한 사회개혁에 관심이 많다고 하며 교육을 통한 혁신을 꾀한다는 것을 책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함돈균 저자는 문학평론가입니다. 그는 인문정신의 공공성과 시민교육에 대한 관심 때문에 실천적 생각 발명그룹 시민행성을 설립하고 대표를 지냈다고 합니다. 진화한 미래교육에 대한 의지를 실천하기 위해서 공존, 세계시민, 생명의 가치와 지구적 네트워크에 기반한 사회 디자인 학교 미지행을 동료들과 만들고 있으며 총괄 디렉터로 있다고 합니다. 4명의 저자라 저자 소개가 조금 길어졌으나 4명 모두 우리나라의 교육에 대해서 안타까운 시선을 두고 있으며 결국 우리나라의 사회 문화가 바뀌어야 교육이 변한다는 점에 이견이 없는 4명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육에 대한 변화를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지금은 특히나 더 한 학기를 온라인 강의와 오프라인 강의를 함께 병행하면서 많은 교육의 문제점들이 있었는데 이를 바꾸기 위해서는 결국 사회 전반에 우리나라의 문화가 변해야 한다는 것을 이 책을 통해서 4명의 저자의 목소리를 통해서 저는 조금 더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4명의 저자가 자신들의 경험을 살려서 구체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부분들은 더 와닿았습니다. 기술시대의 쇼크가 새로운 사회 문제를 다양한 영역에서 계속 일으키는 상황에서 그 상황에 대처하는 사회 구성원 전반의 사고방식이나 대응방식, 의식의 고착화 현상은 정부가 교체가 되어도 좀처럼 변하지 않는 모습이라고 함돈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를 발견하고 우리가 교육을 바꾸기 위해서는 문화를 바꾸어야 하는데요. 이를 컬쳐 엔지니어링이라고 합니다. 추상적인 문화라는 culture를 구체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엔지니어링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 폴김 저자는 이런 사회의 culture, 문화를 바꾸기 위해서 우리 앞에 있는 가장 큰 걸림돌인 수용하는 문화인 질문하지 않는 문화를 없애야 한다고 합니다. 학교에서는 질문을 하는 학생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질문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질문 없는 인간을 키운다는 것인데요. 주입식 암기 위주의 교육이 결국은 우리 아이들이 질문을 하지 못하게 하는 환경을 만든다는 것이고, 나성섭 저자는 이런 질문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 학생들이 비판적인 사고를 가감없이 쏟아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4명의 저자가 말하는 culture는 태도, 관점, 마음가짐이라고 서문에서 말하고 있으며 결국 우리가 가진 태도와 관점, 마음가짐과 생각이 바뀌어야 우리가 가진 문화도 바뀌고 교육도 바뀌게 된다는 것을 책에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교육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갈등 수용 능력이 필요하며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플랫폼 도시의 경쟁력이 필요하며 인재 전쟁에서 인재들이 갖추어야 하는 능력에 대해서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계화가 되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과정 속에 어떻게 사회적인 신뢰를 가지게 되고 인공지능이 도래하는 이 시기에도 어떻게 신뢰를 이어나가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아무도 경험해보지 못한 시대가 온다는 것을 이야기하며 우리가 대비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으며 국경 없는 글로벌 사회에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citizenship, 시민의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4명의 저자는 토의를 하고 있으며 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한 미래학교는 어떤 모습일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챕터를 깊게 다 다룰 수는 없지만 간단히 이야기를 하면서 간다면 갈등 수용 능력은 충분히 우리가 갈등을 수용할 수 있게 문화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갈등 상황이 지속된다고 싸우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갈등 상황에서 가지고 있는 정보를 서로 공유하고 갈등을 해결하는 일련의 방법을 만들어 인내심을 가지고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갈등을 자꾸 조장하는 것들에 대한 뉴스는 많이 나오지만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했다라고 하는 부분은 잘 나오지 않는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결국 미래를 이끌어 가야 할 아이들에게 우리는 갈등의 모습만 보여주고 수용하고 이해하고 서로 노력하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는 것 같아서 조금 더 바뀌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두 번째 챕터는 risk taking입니다. 즉 위험 감수인데요. 이는 우리나라에서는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패를 용인하고 도전을 응원해서 학생들이 계속해서 시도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결과를 너그럽게 이해해주고 과정을 존중하면서 충분한 도전과 시도를 통해 무엇이든지 도전할 수 있고 그에 대한 책임이 학생들에게 있다는 생각이 심어질 수 있도록 문화를 바꾸어야 합니다. 세 번째 챕터는 도시 경쟁력입니다. 실리콘밸리가 생각이 났는데 인재가 모여있는 곳에 투자가 이루어지고 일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는 경쟁력 있는 도시를 만들어야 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불편을 감수하면서도 우리는 그 도시가 사회적 생태계를 파괴하지 않고 자연을 보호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친환경 도시들을 만들려는 각국의 노력이 떠올랐습니다. 네 번째는 인재의 전쟁 속에서 우리는 국적에 상관없이 다양한 인재를 고용하고 다양한 사고를 받아들이며 융합하는 혁신적인 문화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문학, 사회학, 과학적인 안목을 도모하며 넓고 깊은 사고를 할 수 있도록 교육이 충분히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런 교육을 위해서는 어른들부터 다양성을 존중해야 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른들에서부터 아이들까지 다양성을 존중하는 문화가 생겨야 된다는 것인데, 다섯 번째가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다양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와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공존하는 문화를 만들고 융합하고 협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인데요. 이런 모든 현상이 자발적으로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와 다르다고 사람을 무시하거나 차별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 도움을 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인데요. 다음으로는 공유 플랫폼인 신뢰 기반 경제에서 신뢰를 쌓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아이들에게 계속 교육하고 사회 전반적으로 배울 수 있도록 고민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신뢰를 만들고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어른도 아이들도 모두 함께 고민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매뉴얼 없는 사회가 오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미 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4차 산업혁명이 오고 코로나19가 급습을 하면서 전 세계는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매뉴얼이 없는 시대를 지속적으로 맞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럴 때 우리는 자율적으로 판단을 하는 것에 책임을 지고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을 기르면서 태도를 갖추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능동적이고 자발적으로 질문을 해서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하는 문화가 필요합니다. 또한 세계적인 이슈를 공존하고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며 세계를 아우를 수 있는 시민으로 나아가기 위해 글로벌한 성숙한 citizenship인 시민의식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갈등을 수용하고 실패를 이겨내며 계속 도전하고 도시와 자연의 공존을 위해 생각하며 다양성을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는 곳, 사회적인 신뢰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자신을 세계 시민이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능력을 만들어가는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나라의 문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필요하며 이는 우리가 앞으로 지향해야 할 미래 학교라고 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아닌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충분히 있으나 그것을 듣는 사람들이 조금 더 힘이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나라의 문화와 교육이 바뀌지 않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문화가 바뀌어야 교육이 바뀐다는 것을 우리는 계속 생각하고 앞으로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주역들에게 더욱 수용하는 자세, 질문을 하는 자세, 실패를 용인하고 도전할 수 있는 자세를 계속해서 격려해주고 지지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아이들이 꿈을 더 크게 꾸고 세계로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산책길의 책은 폴김 저자 외 3명의 교육의 미래 컬쳐 엔지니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